자, 지금 뉴로메카가 이십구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뉴로메카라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이 현대로보틱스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졌는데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뉴로메카의 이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뉴로메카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뉴로메카가 상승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겹쳤는데 그 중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뉴로메카가 현대로보틱스가 상장을 하는 데 있어서 협동로봇을 공급을 했던 이력이 주목을 받고 강세를 띄우고 있는 거다라고 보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협동 전문 기업인 뉴로메카라는 기업이 장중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죠. 그 이유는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에 협동 로봇을 공급을 하고 있는 사실이 부각을 받으면서 향후에 현대로보틱스의 대규모의 기업 공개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를 상승을 시켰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뉴로메카가 단순한 공급을 하는 내용들이 아니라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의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는 내용들도 있고, 그리고 양사 간 협력 같은 경우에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협동 로봇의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분야를 감안을 하면은 추가적인 기대감도 나와줄 수가 있다. 왜냐면 이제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가 기업 가치가 육에서 한 칠조 원 정도의 수준을 목표로 지금 아이피오를 준비 중인데, 이 기업이 상장을 하기 전까지 계속된 기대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나서 삼성 자산운용이 이렇게 지분에 취득을 한 내용들도 있고, 어, 그리고 글로벌의 기업 도입 문제, 그리고 씨이에스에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도 공개를 했죠. 그리고 여기에 며칠 전에 전환사채 만기 전 취득에 대한 내용들 때문에도 투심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었다라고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와줬는데, 지금 거래량이 얼마 되지 않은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강한 상승세로 지금 마감을 지었어요. 근데 이 구간 자체가 상당히 좀 중요한 구간에서 딱 마무리 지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매물대가 있었던 사만 원대 구간을 거뜬하게 뛰어넘은 상태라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뉴로메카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뉴로메카 삼보모터스 삼 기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일월 십삼일 여덟 시 십육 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뉴로메카 삼보모터스 삼 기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천이백 분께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일월 달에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오늘 뉴로메카는 제가 목표가를 사만 삼천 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이 삼보모터스도 구천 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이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삼 기라는 종목도 오늘 천팔백 원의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의 상승을 오늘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백만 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오 분 이내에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미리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뉴로메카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일단은 지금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구간을 뚫어내고 그리고 이 구간보다 훨씬 더 가벼운 구간에 종가상의 위치로 주차를 시켜 놓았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 당연히 얼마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면 되냐면은 사만 팔천 원대 가격대, 이 가격대까지는 한 번쯤의 슈팅이 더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사만 원대 구간의 매물대가 상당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두 시 십오 분부터 상한가를 가기 전까지 시간이 얼마 안 걸렸거든요. 세 시 오 분부터 상한가로 잠궈버렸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호가창이 얇은 상태에서 주가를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도 이미 수익권으로 끝난 내용이라서 보유를 해야겠구나라는 관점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의 물량들이 많이 안 나온 내용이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중간에 상한가를 풀면서 중간에 올라탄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내일 한 번 더 쏘겠다라는 그런 의지도 아까 보여줬기 때문에 어, 걱정을 해야 될 단계는 아니다. 다만 주가라는 것은 하나의 파동을 그려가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중요한 구간들의 지지가 올 때마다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보시면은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가격대를 말씀을 드린 거니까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잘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고, 뉴로메카의 추가 대응이 필요하시거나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 구독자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자료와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잘 마무리를 지으시길 바랍니다.